달서문화재단이 12일에서 13일 양일간 달서아트센터 일원에서 2024 희망달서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주민들과 함께 문화로 화합하며 특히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달서구의 미래의 희망과 꿈을 담은 축제로 운영됐습니다. 12일 개막식은 달서구립합창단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되었으며 달서구민들의 바람과 응원 메시지를 담은 달서의 꿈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그 후 달서희망 가요제 본선 무대가 열렸으며 예선을 거쳐 선발된 12명의 참가자들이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동상은 곽동현, 이태동 씨가, 은상은 박보은 씨가, 금상은 서태웅 씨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대상은 노경민 씨가 3위인곡을 열창하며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개막 축하 공연으로 미스트롯의 김소유와 나태주가 출연해 멋진 무대를 선보이며 축제의 첫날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13일에는 달서구 지역의 다문화 가정들이 함께하는 달서 다문화 희망 페스타가 열려 다양한 세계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세계 각국의 놀이와 음식을 체험할 수 있는 세계놀이 음식 한마당과 세계문화 도전 골든벨을 울려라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